서로 교수 스님께. 편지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 짧은 글 안에 서로 교수 스님을 향한 저희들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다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서 걱정이 앞섭니다. 그래도 저희 못난 제자들이 마음을 이렇게라도 표현하고자 한 글자 한 글자 꾹꾹 눌러서 편지를 씁니다. 스승과 제자의 인연은 침은 시절에 띠가 벌거스름 빳빳이 깃이 섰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기끝에 서린 긴장감 속에서 저희는 스님을 계율 수업부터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희는 예비승려 과정인 사미니로서 불법승 삼보의 승보가 될 만한 마음가짐을 확고히 하는 법문을 듣게 됩니다. 삭발념의를 했으면 불법승 삼보를 대표하는 승보로서 불법을 홍포해야 하는 의미와 책임을 가지고 여법하고 율답게 수행해 나가야만 할 것, 법을 설하고 신심을 내게 해야만 한다는 법문이었습니다. 사계절이 다 지나고 다시 따뜻한 기운이 서리니 이제부터 저희는 스님을 담임 강사 스님으로서 한문불전 교수 스님으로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각자의 개성이 난립하는 이 시기에는 좋아 죽겠다 싫어 죽겠다 널뛰는 이 마음을 금강경을 통해서 공으로 돌렸습니다. 수냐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공성을 증득하지 못하여 일주일에 한 번인 금강경 수업, 법문 시간으로 저희 위기를 응급처치하였습니다. 반의 아니가 최고의 위기에 봉착했을 때에 저희는 강력한 텔레파시를 보냈습니다. 담임 강사 스님이 우리의 위기를 알고 도와주시기를, 스님께서는 저희와 주파수를 맞추시고 이 마음을 알아주셔서 늦은 저녁 방으로 불러 차 한 잔을 주시며 저희가 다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차 한 잔의 따뜻한 마음과 자비의 기운을 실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봄, 여름을 다 보내니 지치고 헛헛해진 마음, 무량수경을 통해서 신심으로 채워주셨습니다. 2학년을 감사히 보내고 이제 강당의 부정반으로서 책임을 다할 시기가 도래하니 벅찬 소임을 넘어서 깐깐한 능엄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깐깐 능엄의 명성이 무색하게도 스님께서는 능엄경 영화를 번역해 주시어 흥미를 북돋워 주시고 더욱 유익하도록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원각경 시간. 당신은 지금 원각에 수순하고 계십니까? 이제 화엄반이 되는 저희들에게 자비의 마음이 담긴 더욱 애틋하게 해주신 말씀들은 지나간 3년의 세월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1년을 어떻게 잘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지침이었습니다. 스님께 배운 지난 3년은 저희에게 큰 자량이 되었고 이를 통해 저희는 점점 더 향상되어 나갔습니다. 지나간 허물을 돌이켜보고 다시 한번 신심을 고취하여 바른법을 성취하고자 중생에게 회향코자 보살의 길로 나아가자는 그 가르침, 이 가르침 모두 다 받들어 어른 스님 잘 모시고 아랫반 스님 잘 섭수하는 훌륭한 화엄반이 되고 더 나아가서 자랑스러운 비구니가 되고 자비로운 보살이 되어서 이로써 서로 스승님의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저희가 부족하여 공경의 예를 다하지 못하고 때때로는 수마에 굴복하고 혹은 수업에 충실하지 못하여 속상하게 해드렸던 죄송함을 감사함으로 돌려서 열심히 수행 정진하겠습니다. 교수 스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제자들이 되겠습니다. 미처 다 못 전하는 이 마음은 앞으로 영원할 스승과 제자의 인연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승님. 사랑합니다, 스승님. 봉영사 승가대학 3학년 1동 올림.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무량수경 마지막 종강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